어, 며칠 전에 필리자드를 만나고 왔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필리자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예전부터 알고 지냈던 친구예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 두 분 다 한국 분이신데 이 친구는 캐나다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캐나다 국적을 갖고 있는 친구예요. 뭐 굉장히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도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히는 친구인데, 근데 이 친구가 며칠 전에 한국에 방문을 했습니다. 온 이유는 간단해요. 이번 파리 올림픽 연습 삼아. 왜냐면 요즘에 대한민국에 대회들이 많잖아요. 두 가지의 대회를 나갔는데 그 두 개의 대회에서 또 멋진 활약을 선보였습니다. 첫 번째로 토요일날 열렸던 램페이지, 이 대회는 이 대이 배틀이에요. 근데 필리자드가 혼자 참여한 거야. 와, 이 친구 진짜 멋있다 라고도 생각하면서 또 반대쪽에 나의 생각은 이 자식이 <laughs> 대한민국 씬을 우습게 하나 혼자 나와? 또 그때 또 라인업이 쟁쟁했거든요. 그리고 혼자 참여한 필리자드보다 두 명이 참여한 팀들이 아무래도 체력적으로 더 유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진짜 많이 올라가면 사 강전을 기대했거든요. 예선전 이 라운드, 십육 강 삼 라운드, 팔 강 삼 라운드, 사 강 사 라운드, 결승 사 라운드. 그러니까 총 열여섯 개의 세트가 필요한 거죠. 뭐 세트는 이미 열여섯 개 있다는 건 알고 있지만 그게 두 명이서 나오는 거랑 계속 연이어서 혼자 나오는 거랑은 다르거든. 아무튼 그렇게 대회가 시작되었고 필리자드는 이제 예선전에서 두 번 했는데, 그래 예선전은 분명히 올라갈 거야 라고 생각했고, 이제 십육 강부터가 이제 시작했는데 십육 강에는 이제 와이드 크루랑 붙게 된 거지. 와이드 크루랑 붙었을 때 필리자드가 이겼어요. 그 배틀은 나도 봤어. 나 그날 배틀 나갔거든요. 그리고 나서 뭐 팔 강전 끝나고 사 강전이 시작하는데, 오! 야, 필리자드 사 강까지 올라왔어? 원웨이 크루와 필리자드가 붙었는데 원웨이 크루가 진 거야. 닭살이 돋았어요. 필리자드가 후반에 갈수록 더욱더 센 기술들이 나오더라고. 혼자서 이렇게 이 대이 배틀이라도 이렇게까지 올라온 거를 거의 지금 생각해보라고 하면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필리자드가 결승에 올라갔습니다. 그 결승 영상은 제가 찍었어요. 그 영상 함께 보시죠. 예, 램페이지 결승 배틀입니다. 이날 한 가지 또 말씀드리자면은 필리자드가 비행기 연착 때문에 이날 당일날 도착했어. 아무래도 오랜 비행 시간을 가지면은 사람 몸이 피곤하잖아. 그런데도 결승까지 올라와? 나는 찍을 수밖에 없는 거야. 이 미쳤다. 하지만 결승에 올라온 비보이 타조와 페이머스가 혼내주길 바랬어요. 예, 우리 한국 위상이 있잖아. 어, 비보이 타조 음악이 나오자마자 이 등장하는 모습. 비보이 타조와 페이머스도 강력한 팀들을 많이 이기고 올라왔거든요. 그렇게 해서 결승에서 만난 비보이가 바로 필리자드입니다. 어, 비보이 타조님이 어, 파워 무브 하는 동작은 전 정말 간만에 봐요. 확실히 음악적인 여유가 상당히 좋으신 분이라서 뭔가 미국의 케이멜 있다면 한국엔 타조가 있는 느낌? 예, 상당히 깊습니다. 어우, 좋아. 필리자드. 예, 예선 십육 강, 팔 강, 사 강까지 예, 모든 팀을 다 이기고 혼자서 결승에 올라왔죠.
Go down. 스토리텔링 있는 동작들을 많이 해. 와, 이런 포인트들을 절대 놓치지 않더라고. 어우, 무브에 대한 퀄리티가 상당히 높아요. 나는 이날 필리자드한테 놀란 게 레벨이 다르다. 예, 레벨이 다른 그러한 동작들을 구사를 보여주더라고. 비보이 페이머스는 상당히 펑키하고, 어우, 아, 동작에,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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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질럿티비를 봐줬어. 오, 페이머스! 아, 나 페이머스 형 너무 멋있어. 확실히 우리 대한민국에는 선배님들이 너무 잘해. <laughs> 방금 영상에서 나왔지? 나 너무 놀란 거야. 오, 이런 퀄리티. 어, 이런 부분들. 또 필리자드가 매번 놀라운 게 다양한 세트를 갖고 나온다는 거. 예. 할 줄 아는 것들이 정말 많아요. 와우. 어우. 다조. 오우. 와. 이 깊이가 남다르네요. 비보이 타조. 예, 풋워크에서 타조 포인트. 깔끔했습니다. 너무 깔끔했어. 필리자드 세 번째예요. 근데 전혀 지쳐 보이거나 그러지 않죠? 아무래도 아침 일찍에 일어나서부터 이제 운동을 시작하고 나서 자신의 관리를 꾸준히 합니다. 그리고 연습 또한 혹독하게 하니까 와, 저러한 움직임이 혼자서도 가능한 거야. 이 대이 배틀인데 혼자서 상대가 가능한 거지. 근데 타조, 타조님과 페이머스님도 정말 잘했어. 현장에서 봤을 때 전혀 밀려 보이거나 그러지 않았어. 오히려 다양한 건 두 명이 나왔기 때문에 타조와 페이머스가 더 다양하지. 막 이런 여유. 어우, 박수 치면서 어, 어. <laughs> 나는 필리자드 또 멋있는 게 이 배틀 매너가 이게 거칠게 하지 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냥 너무 매너 있어. 웃어주면서 리스펙을 보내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잘하니까 와, 이렇게 완벽할 수 있나? 와, 방금 방향전환. 와, 이거 다시 봐야 돼. 잠깐 말하면서 못 봤어. 야, 네 번째 라운드 때 헤일로에서 방향전환, 다시 토마스에서 와, 이런 스킬들이 힘든 상황에서도 완벽하게 되는구나. 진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올림픽에서 강력한 금메달 후보죠. 어우, 참, 혼자 나와서 이게 된다고? 사 강이 고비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결승까지 왔고 결승전 라운드도 이렇게 끝이 났고. 와, 만장일치야. <laughs> 아, 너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와, 미쳤다 진짜. 와, 이 대이 브레이킹 배틀을 혼자 우승한다고? 와, 대단합니다. 이게 올림픽 십육 강에 올라간 비보이는 괜히 올라간 게 아니구나. 또 한 가지 에피소드를 말씀해 드리자면은 이날 필리자드가 우승하고 나서 이게 바닥 포맥스죠. 포맥스. 이게 브레이킹 배틀 바닥이에요. 바닥 그 포맥스를 치우고 있더라고. 나는 또 살면서 이렇게 네임드가 높은 비보이가 자신이 우승한 대회에서 바닥 청소를 하는 걸 또 처음 봤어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와, 놀랍다. 그리고 나서 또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브레이킹 썸머까지도 참여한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영상 보시죠. 네, 브레이킹 썸머 세미파이널이죠. 사 강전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비보이 러쉬 대 필리자드가 만났습니다. 예, 음악적으로 무브를 보여주는 비보이 러쉬. 어우, 엘보 프리즈. 러쉬도 깔끔하지. 특히 비보이 러쉬 같은 경우에는 음악 세션, 음악 세션을 절대 놓치지 않, 않아요. 게다가 그 음악 세션에 자신의 스킬을 딱 맞춰서 보여주는 게 러쉬의 매력이죠. 체력도 좋고 러쉬도 많은 포인트들이 있어. 아우, 어우, 예, 손등으로 go down move를 들어갈 때 그 전부터 이제 뭔가 제스처들이 있었죠. 그런 하나하나 디테일이 달라. 아, 음악적인 표현까지 놓치지 않고. 확실히 필리자드가 와, 간단한 동작도 센스 있게 보여준다. 러쉬도 필리자드가 붙고 싶었을 거야. 대회 우승도 중요한데 이렇게 세계적인 월드 클래스와 붙는 게 러쉬에게도 큰 경험이거든요. 아, 방금 살짝 기술 부분에서 실수가 있었어요. 원래 러쉬가 저렇게 끊기지 않거든. 오! 야, 러쉬가 이렇게까지 실수한다고? 아, 마지막 엘보 프리즈. 원래 실수를 잘 안 하는 친구인데 예, 컨디션에 조금 이제 힘듦이 있었나 봅니다.
예, 바로 음악에 맞춰서 go down으로 치고 나가는 필리자드. Go down 다양하게 들어간다. 그래서 bar move backspin. 오, move. Wow. 다르네요. 아, 필리자드 잘했습니다. 와. 이 그 전날에 일 대일 배틀에서 그렇게 혼자 해서 이렇게 또 다음날에 이렇게 잘한다고? 러쉬를 이기고 결승에 올라왔죠. 결승에는 비보이 디슬립과 맞붙게 되었습니다. 어우, threading 스타일로 go down 들어가는 전면 특허 기술이죠. 그래서 footwork elbow로 했다가 정으로 했다가 오우. 그러니까 되게 간단한 동작인데도 뭔가 필리자드의 느낌을 잘 보여주는 것 같아. 과거에 대한민국 비보이 이슈처럼 그냥 몸 자체가 시그니처인 느낌? 어, 비보이 디슬립. 디슬립도 자신만의 스타일이 있지. 뭔가 물결 같은 그 흐름이 있어요. 독특하죠. 예, 디슬립도 다리를 잡고 threading 스타일 보여주다가 흐름 연결. Footwork에서 air baby 자세에서 다시 흐름. 이러한 흐름들은 확실히 현장에서 보면은 잘 보일 거야. 근데 뭔가 기술적으로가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 그죠? 예. 기억에 남는 건 필리자드지. 이런 이미지, 와우, 이것 봐. 필리자드는 흐름도 좋은데 기술까지 있으니까 뭔가 이미지적으로 다 가져가는 부, 부분이 있단 말이야. 인상에, 인상이 크게 남는다는 거예요. 그냥 자신이 계산해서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올림픽 준비하러 왔네. 근데 올림픽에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너무 다, 다 쟁쟁한 비보이들이 있잖아요. 필리자드만큼 기술이 좋고 더 좋은 비보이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필리자드도 그거에 대한 대비를 좀 세워놔야겠다. 예. 필리자드가 지금 한국에서 만난 비보이 분들이 뭔가 올림픽에서처럼 크게 기술을 하는 비보이들은 만나지 못했잖아. 토마스 air track, 여기는 토마스 windmill에서 어우, 하하. 근데 오, 이건 진짜 놀랍다.
예, 브레이킹 서머 배틀 대회에서도 일 대일 배틀에서 필리자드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필리자드가 한국에서 개 타고 가는 게, 램페이지가 우승상금 백만 원이었지? 우승상금 백만 원. 이 대이 배틀이었는데 혼자서 백만 원을 쟁취한 거고, 다음날에 브레이킹 서머에서는 오백만 원을 또 쟁취하면서 아이비 티켓까지 거머쥐게 되는, 훈련도 하면서 우승도 하면서 가져갔습니다. 이번 올림픽에서 무조건 홍태는 응원하겠지만, 와, 필리자드도 응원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매력적인 비보이가 아닌가.